나 호랑이 찍었어.
아니 이게 승용이가 전라도 똥 싸러 가서 이 심부름 쓰는데 진짜 기계공이야. 나 벤트 탈 수 있는데 진짜 기계공이야. 믿어줘 씨발.
야, 그거 말하면 안 돼. 그거 말하면 안 돼. 그거 말하면 안 돼.
말하면 안 돼?
암살자, 암살자.
어, 암살자.
암살자.
너,
이때 총 맞아 뒤져야 개웃긴데.
<laughs> 아니라고 해줘 씨발.
참고로 승용이가 자경단이라고 했을 때 순간적으로 직업 있는 거였어라고 했기 때문에 그때 바로 죽였어.
야, 이제 내가,
답이 없다.
씨.
내가 아까 말하면 안 된다 했잖아, 지금.
그래?
보안관. 근데 이거 내가
보안관? 보안관이 그거야 혹시? 자경단?
그, 아니 아니, 자경단은 아무나 죽일 수 있고 보안관은 내가 죽일 수 있는데 내가 죽인 게 시민이면 내가 죽어.
어. 아, 그럼 착한 팀 쪽이란 거잖아.
어어.
그럼 뒤져.